안녕하십니까, 농사방입니다. 지금 지난번에 그늘 쉼터 지금 천장이 다 삭아서 비도 새고 햇빛도 안 가려지고 했었는데요. 지금 저쪽에 시설하우스 지면서 남은 합판 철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지붕 마무리를 해봤습니다. 깔끔하게. 이제 저기 중간 이음새는요, 쪼가리를 이어다 보니까 <laughs> 실리콘을 싸야 됩니다. 저 틈새를. 여기는 크게 뭐 천장 통풍도 되고 좋죠. 뭐 중간중간에 물결 무늬가 돼 있는데요. <laughs> 초보자다 보니까 물결 무늬가 돼 있는데 바람도 솔솔 들어올 수 있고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피스로 하우스대 기둥에 이렇게 고정을 해서 흔들림 없이 고정을 다 했습니다. 반대편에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해서, 그래서 지금 천장에 이제 그늘막도 되고 비도 이제 안 셉니다. 이제 비도 안 새요. 이제 여기서 연습하면서 쉬기도 하고 <laughs> 여기 이제 정리해야죠. 이제 정리해야 됩니다. 소파를 안으로 좀 들여서 쉴 수 있도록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도 조금 이어다 보니까 합판이 모자라 가지고 샌드위치 판넬이죠. 겉에 거를 벗겨서 이렇게 둘렀습니다. 그래서 비는 비만 안 새면 되죠. <laughs> 비 안 셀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마무리를 했다라는 거 한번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합니다. 자, 이상 마치겠고요. 예, 여기는 지금 이제 마무리 했으니까 다음 거 한번 제가 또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. 다음 거 어디를 가야 되냐? 어디를 가야 되냐? 자, 이제 여기는 제가 또 쉼터 그늘막을 또 하려고, 이건 비닐에다가 포장지를 댔어요. 안에다가. 그 다음에 차광망으로 지난번에 하우스 짓고 남은 거로 차광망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볼까요?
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저 중앙에다가 PVC 파이프 있죠? 저기 파이프 보이죠? 파이프 기둥을 만들어서 세울 겁니다. 예. 여기는 이제 용접을 해놨었던 거고요. 이렇게 용접을 해놨었던 거고, 기존에 이 비닐하고 차광망 설치를 안 해놨었는데, 안 해놓은 게 아니고 해놨었는데 삭었죠. 삭어서 많이 방치돼 있었죠. 방치. 근데 이번 기회에 한번 비닐하고 포장지 설치한 다음 비 안 새게 한 다음에 이렇게 짜짜 차광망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중간에는 차광망 이어서 박음질한 거라 크게 문제는 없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하고 공유 한번 해봅니다. 자, 나중에 이거 그늘 막 쉼터 설치된 거 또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했다라는 거 오늘 한번 공유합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